똥을 여길로 닦았다고?
가끔 급하면 소매로 닦고 그러잖아.
오늘 똥을 여길로 닦았다고?
백마TV! 오늘은 진주의 소개팅 몰카를 준비했습니다. 소개팅남이 굉장히 심한 악취가 난다면 진주씨의 반응이 어떨지 볼 건데 저희가 소개시켜주면 김진주가 절대로 안 믿거든요. 진짜 안 속아 걔는. 그래서
나 진짜 뻥 안 치고 피식대학 보고 있었는데.
뭐해 진조?
아, 나 누워있었어.
진짜 소식이 하나 있어가지고 나 아는 동생 있는데 너 너 진짜로 팬이래.
어.
이게 진짜 그냥 그냥 팬이 아니고 너 나는 거 다 봤대. 그 백마티비랑 깝, 너 만나게 밥 한 끼 먹게 해달라고. 외모도 나쁘지 않고 밥 한 끼 가볍게 할래? 가볍게? 어.
오빠도 올 거지?
아니 나, 나 근데 내가 내가 바쁠 수 있, 있는데.
주말로 말해.
음 오케이 알았어. 주말로.
알았더리.
음.
어, 안녕하세요.
용주 오빠한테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.
아, 진짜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.
헉!
예, 다 찾아봤어요. 예, 그래서 아, 저도 백만.
진짜로? 아. 어, 아.
제가 많이 매달렸어요. 팬이어가지고.
제 팬이요?
예.
왜요? 근데 진짜 시, 눈이 너무 아름다우시네요.
비하면 뭐. 지금 좀 떨려가지고 저 원래 좀 말을 못하지 않는데 실례가 안 되면 셀카 한 번만.
아, 뭐가 들려요? 아, 저 사실, 아! 당연하죠.
밝은 톤으로 조금 저도.
아, 어, 맞아. 퍼스널 컬러라는 게 있어요.
하나, 둘, 하나, 둘. 길 가다가 아는 척하기 자꾸 그러는데 친한 척 한 번만.
아!
<laughs> 이, 이, 이옷. 아, 예.
아, 괜찮아요. 네, 네, 네. 네. 네, 네.
아, 부담스러우신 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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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려가지고.
아, 예, 예.
네.
어, 이거 불편.
얼굴 작아 보이고 싶어가지고.
아, 아, 아니다.
네, 네. 제가 아예 앞으로 나갈까요, 이렇게?
하나, 둘. 혹시 취미 같은 건 뭐야?
취미 물어보니까 진짜 소개팅 같다. <laughs> 아니, 나 원래 영화 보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.
영화 말고 혹시 소설은?
소설? 옛날에 나 인소 많이 봤는데.
아, 선물을 하고 싶어서 하나 갖고 왔는데 눈 감아봐.
눈까지 가봐야 돼?
어? 하나, 둘, 셋.
오, 오, 첫 만남의 책, 이거 선물 너무 좋다.
오, 이게
아니, 근데 책 선물을 내가 오랜만에, 내가 오랜만에, 내가 오랜만에 받기도 해가지고, 난, 난 좋을 것 같아.
어,
난 좋아. 아니, 좋을 것 같은 게 아니라 나 좋아. 어, 근데 너무 고마워.
아니 아니야. 빨리 받아줘.
어, 오케이.
짠.
우와, 너무 고마워. 내가 자기 전에 나도 꼭 껴안고, 어, 잘게. 오케이. 너무 고마워. 파스타 좋아해?
다 잘 먹어.
맛있겠다.
아, 맞다. 손을 못 씻었는데 조심해야 되니까 빨리 손만 씻고 올 테니까 어, 빨리 갔다 올게.
그치, 그치. 빨리 씻고 와. 난 이미 씻고 왔다규.
어, 미안, 미안, 미안.
버섯 두 개 먹었어.
어, 잠깐만. 여기 뭐가 묻은 것 같아가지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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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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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 중에?
아, 손으로 좀 그런가?
어, 어, 어. 이제, 이젠 괜찮아?
어, 어, 어.
아, 그래?
더 이뻐진 것 같아.
아!
어. 잠깐만, 잠깐만.
어떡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. <laughs>
대접받을 가치가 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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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?
이런, 이런 거에 약간 익숙하지 않아가지고. 아, 진짜 내가 먹을게, 괜찮아. 내가 먹을게.
너무 나만 먹는 것 같은데?
아니야. 나 지금 계속 먹었어.
너무 빨리 먹었나?
왜?
그, 어.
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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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미안해.
가져오세요. 나 좀 이따 갈 거야.
어, 미안, 미안, 미안.
시원하게 하고 왔어?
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아, 진짜? 아.
마지막으로 미용실 간 게 언제야?
뿌염 때문에 그러지.
어. <laughs> 아니, 여기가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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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탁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, 아니, 이쪽만, 좀만 이렇게, 뭐라고 해야 되지?
바빴어. 어, 어.
그 서양 사람들처럼 이렇게, 이렇게 쫙 하면은 뭔가 이렇게 싹 칙칙하다고 했는데 그거였네.
맞아. 투톤 약간, 어.
여기가 이렇게 싹 이게, 아, 좀 아쉽다.
콜, 콜라를 시켜야 되고, 그치?
어. 빨리 먹으면 좀 체하는 그런 스타일.
음. 아유, 먹어, 먹어, 먹어.
어, 잠깐만. 뭐 묻은 것 같은데.
어, 어.
그래도 좀 묻으면 안 되니까.
아, 오케이. <laughs> 안에 여기 패턴이 이쁘네. 마린보이처럼, 킹스맨처럼. 이쪽, 이쪽 보여줘봐. 이렇게 하니까 훨씬 낫다니까. 요즘에 다 이렇게 접어 입어.
또, 다 할 수 있어.
아, 야, 여기 스파게티 묻었다. 손 한 번만 씻고 킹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
먹고 있어.
어. 아, 그럼 여기도 좀 닦어.
아니, 아니. 아, 아니야. 이렇게 하면 더 잘 말려. 이렇게.
아니, 그냥 닦으면 되지, 뭘 이렇게.
이거를 이용해서 자연 건조로 하면은 훨씬 더.
아이, 그냥 여기다 닦으면 되지, 뭐. 닦아.
아, 진짜, 아, 진짜.
아이, 괜찮, 내가 괜찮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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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괜찮아, 진짜.
내가 괜찮아서 그래. 아니, 그냥 닦으면 되는데 왜, 왜, 왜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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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의가 아니지. 아, 왜 그래. 진짜, 진짜, 이제.
너 혹시 이거 냄새 나서 그래?
어?
아니, 이 냄새가 나나? 똥 싸러 갔을 때 휴지 없길래 좀 닦기는 했는데
똥을 여길로 닦았다고?
가끔 급하면 소매로 닦고 그러잖아.
오늘 똥을 여길로 닦았다고?
야! 야, 똥을, 똥을 여기 닦았대. 너, 너 왜 우리한테 소개팅 한다고 말 안 해?
야, 잠깐만. 이, 이거 내보내지 마. 아, 잠깐만.
야, 냄새 맡아.
야, 야!
냄새 맡아.
야, 진짜 겨드랑이 아까 여기 물이 뚝뚝 떨어졌다니까!
제
와!
내가
아, 나 평생 책 안 읽을래. 와.
백마TV!